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고양이. 종잡을 수 없는 고양이의 행동을 보고 있으면 저절로 웃음이 새어나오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가끔씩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도 하죠. 도대체 무슨 행동을 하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고요? 네, 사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 고양이를 모르고 있습니다. 고양이의 눈을 절대로 쳐다봐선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이고 왜 고양이는 이렇게 앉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평소 알고 싶었거나 이해할 수 없었던 고양이의 숨겨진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고양이를 무척 신성하고 신비로운 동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고양이의 눈을 지하세계로 연결되는 문이라고 생각했고 고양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 불길한 일이 닥친다고 믿었죠. 물론 어디까지나 미신이겠지만 실제로 고양이의 눈을 너무 똑바로 쳐다보는 건 좋지 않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눈을 응시하는 행동이 지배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인데요. 고양이에게 두 번 다시 회복하지 못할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기 전에 적당히 시선을 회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고양이가 한번 마음을 닫으면 닫힌 마음을 여는 건 무척 힘든 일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고양이가 우리 눈을 쳐다보는 건 왜 그러는 걸까요? 집사를 사랑스럽게 느끼는 걸 수도 있겠고, 아니면 며칠이나 간식을 안 준 것에 대해 복수를 계획하는 걸 수도 있겠죠? 우리는 고양이를 쓰다듬으며 교감을 나누려 합니다. 뽀뽀도 해주고 예쁘다는 말과 칭찬도 해주면서 고양이한테 점수를 얻으려고 하죠. 그런데 고양이가 갑자기 돌변해서 손가락이나 손등을 물기 시작했다고요? 정말 실망이 크겠어요. 하지만 그런 무는 행동들은 우리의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집사와 같이 놀고 싶다고 표현하는 겁니다. 손을 물면서 거친 놀이 행동을 보일수록 고양이가 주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말해주는 건데요. 반면에 사람을 적대시하는 경우에서도 손을 무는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고양이들이 자신에게 보이는 관심을 귀찮아하는 거죠. 고양이가 손을 물었다고 해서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고양이는 단순히 의사소통으로서 무는 행동을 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그건 단지 거절 의사를 나타내는 행동일 뿐입니다. 하지만 귀엽다고 해서 고양이의 무는 행동을 무작정 놔두기만 해서는 안 되겠죠? 손과 손등이 상처투성이로 변하기 싫다면 말이에요.
고양이가 가끔 앞발로 물건을 툭툭 건드리거나 만지는 모습을 본 적 없나요? 특히 비싼 물건일수록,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일수록 이 솜방망이질은 더 빛을 발휘하는데요. 고양이는 왜 이런 솜방망이질을 하는 걸까요? 우선 놀다가 보이는 행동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솜방망이질로 툭툭 건드는 건 놀이에 열중해 있는 상태라 할 수 있는데요. 발로 장난감을 건드리면서 사냥놀이를 하다가 점점 자극을 받아 순간적으로 흥분해 솜방망이 펀치를 날리는 거죠. 그리고 자기보다 크거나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는 물체를 경계할 때에도 솜방망이질을 하곤 합니다. 더 이상 자신한테 다가오지 말라는 경계의 표현으로요. 또 주인의 관심을 받고 싶거나 놀아달라고 할 때도 솜방망이질을 하곤 하는데요. 핸드폰이나 게임만 하는 주인을 앞발로 툭툭 건들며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죠. 고양이는 평소에 집사를 귀찮아하는 행동을 자주 보이면서도 자신들의 행동에 관심을 가져달라며 집착한답니다. 이렇게나 사랑스러운 고양이가 관심을 원하며 솜방망이질을 하는데 과연 누가 화를 낼 수 있을까요? 고양이가 입을 벌려 얼음처럼 굳어버린 이 장면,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텐데요. 그런데 고양이의 이 얼굴에 아주 흥미로운 과학이 담겨 있다고 하네요. 이 재미있는 표정은 사실 고양이가 냄새를 맡은 후에 자주 보이는 플레멘이라는 행동입니다. 플레멘은 사람이나 동물의 체취가 묻은 물건의 냄새를 맡은 후에 나타나는 행동인데요. 고양이는 코뿐만 아니라 입으로도 냄새를 맡을 수 있습니다. 앞니가 붙어있는 입천장 부근에 작은 구멍이 두 개나 있고 그 구멍은 야콥슨이라고 하는 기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야콥슨 기관을 통해서 냄새 정보가 뇌로 전달되는 것인데요. 고양이는 야콥슨 기관의 냄새 분자가 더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냄새를 맡을 때 1, 2초 정도 입을 벌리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요. 이 플레멘이 고양이가 사람보다 14배나 더 강력한 후각을 작동시킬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우리 집 고양이가 1, 2초를 넘어 너무 오랫동안 입을 벌리고 있는다고요? 이제 슬슬 샤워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고양이를 모시는 집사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을 텐데요. 컵에 든 물을 마시고 테이블 위에 놓는 순간 우리 집 귀여운 고양이가 유리잔에 머리를 담그고 내 물을 훔쳐 마시는 모습 본 적 있지 않나요?
밥그릇 옆에 깨끗한 물이 그릇에 가득 차 있는데도 말이에요. 누가 보면 평소에 고양이한테 물도 안 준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왜 고양이는 멀쩡한 자기 물을 놔두고 컵에 있는 물을 마시는 걸까요? 이 행동은 고양이의 본능에서 나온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옛날 야생 고양이과 동물들은 남은 음식을 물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숨겨두려는 습성이 있었습니다. 또 본능적으로 깨끗한 물을 찾아다닌 탓에 잡아놓은 죽은 사냥감이 있는 곳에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서 물을 마시려고 하는 거죠. 즉, 야생에서 식수와 음수의 장소를 떨어뜨려서 구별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양이를 키울 때 물그릇은 밥그릇 옆에 나란히 두는 것보다 멀리 떨어진 장소에 둘 때 고양이가 더 물을 잘 마실 수 있다는데요. 결국 우리가 마시던 물컵은 고양이가 물을 마시기에는 최적의 환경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고양이를 키우는 게 아니죠. 고양이가 우리를 간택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 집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그곳은 사실 고양이의 집이고 우린 그저 우연히 그곳에 얹혀 살고 있을 뿐입니다. 고양이가 자신의 집을 다닐 때 닫힌 문이 보인다? 이건 그야말로 투우소에게 붉은색 깃발을 보여주는 것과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너 거기서 뭐해? 지금 화장실이야? 나 지금 여기 있는데 너가 어떻게 감히? 고양이는 혼자 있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호기심이 많고 사교적이며 영역을 매우 중요시하는 우리 고양이는 우리가 항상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려고 끊임없이 시도를 할 것입니다. 인간, 너의 위치를 정확히 인지하라. 그대의 주인이 도착했다.
What?
이런 소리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귀엽다? 아니면 오싹하다? 고양이가 창가에 앉아 밖을 쳐다보며 수다를 떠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 집 고양이가 친구를 만난 건지 아니면 무슨 천적을 보고 경계를 하는 건지 궁금한 적도 많았었을 텐데요. 놀랍게도 이 소리는 새소리를 흉내내어 새를 집 안으로 유인하려는 거라고 합니다.
Simba.
실제로 이 행동이 매우 일반적 행동이며 고양이는 종종 다양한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를 흉내낸다고 해요. 고양이의 사랑은 정말로 위대합니다. 고양이는 우리를 가족으로 여겨서 항상 선물을 해주려고 하니까요. 고양이는 우리를 보고 두 부류 중 하나의 생명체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먹이를 나눠주는 훌륭한 집사, 아니면 혼자서는 밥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는 불쌍한 새끼 고양이. 뭐 어느 쪽이든 모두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마음인데요. 하지만 슬프게도 이런 선물은 사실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닌데요.
우린 이런 고양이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거절할 수도 없고 뭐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반쯤 잘린 벌레나 쥐가 부엌 바닥에서 반겨주는 아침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침밥 먹어야지.
사람처럼 앉아있는 고양이를 본 적이 있나요? 가끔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하다 보면 사람처럼 앉은 전 세계의 고양이들을 목격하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고양이답지 않은 앉은 자세를 취하게 되는 걸까요? 고양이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는 주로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이 묘한 자세를 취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가설은 격렬한 그루밍 후에 배의 털을 말리기 위해 이 자세를 취한다고 하는데요. 꽤 합리적인 이론으로 들리긴 하죠. 두 번째는 고양이가 자신의 주변을 안전하게 느끼고 또 함께 사는 사람들을 신뢰한다는 표시로 이렇게 엉덩이를 깔고 앉는다고 해요. 그리고 조금 소름이 돋을 수도 있지만 아마 이게 가장 유력한 가설이 아닐까 싶은데요. 세 번째로 고양이는 종종 두 발 달린 동반자의 행동을 모방한다고 합니다. 식사, 수면 및 사람의 일반적인 활동 패턴을 그대로 복사한다는 거죠. 혹시 일하거나 게임할 때 고양이가 컴퓨터 키보드에 이상할 정도로 애착을 보인다거나 내가 화장실을 쓸 때 고양이도 똑같이 화장실에 가는 거 본 적 없나요? 바로 그게 당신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입니다.